월 수입 250만 원인 아들과 소득 없는 70세 어머니. 실업급여가 끝나면 어머니는 기초생활수급자가 될 수 있을까요? 어머니와 함께 살면 혜택은 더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기초연금과 생계급여를 동시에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 소담이입니다. 복잡한 복지제도, 이해하기 어려운 기초생활보장제도, 제가 쉽게 풀어드릴게요. 오늘은 기초생활수급자 신청 조건과 함께 살 때 달라지는 혜택, 그리고 기초연금과 생계급여 중복 여부까지 완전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내 상황에 맞는 복지 혜택을 제대로 받고 싶다면 이 영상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되는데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다룰 사례를 봐볼게요. 현재 친척 집에 사는 자녀분이 사업으로 연매출 5,400만 원, 경비 제외하면 연소득 3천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어머니는 70세로 혼자 작은 월세방에 사시고 실업급여를 받고 있습니다. 실업급여가 끝나면 기초생활수급자가 될 수 있을지, 함께 살아도 되는지 질문을 주셨어요. 이 상황을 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기초생활수급 신청 시기부터 말씀드릴게요. 실업급여는 100% 소득으로 인정되기 때문에 실업급여를 모두 받으신 후 약 2개월 뒤에 신청하는 게 좋습니다. 기초생활수급 신청 시 3개월 전 소득 평균으로 계산하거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함께 사느냐, 따로 사느냐인데요. 이건 자녀분의 나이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만약 자녀분이 만 34세 이하라면 어머니와 함께 살더라도 어머니만 1인 수급자로, 자녀분은 부양의무자 1인 가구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34세 이하 취업자녀는 일반 부양의무자가 아닌 자립지원을 위한 소득기준 완화 적용 부양의무자로 간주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만 35세 이상이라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함께 살 경우 가구를 분리할 수 없어 어머니와 자녀분을 2인 가구로 심사하게 됩니다. 이럴 경우 어머니의 연금과 자녀분의 사업소득을 합산한 금액이 기준을 초과할 가능성이 높아요. 사업소득은 어떻게 계산될까요? 단순 매출이 아닌 경비를 제외한 실제 소득을 12개월로 나눈 금액이 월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자녀분의 경우 연소득 3천만 원을 12개월로 나누면 월 약 250만 원 정도네요. 2025년 기준 중위소득을 살펴보면 1인 가구는 월 239만 원, 2인 가구는 393만 원입니다. 생계급여는 중위소득의 32% 이하, 의료급여는 40% 이하, 주거급여는 48% 이하인 가구에 지원됩니다.
1인 가구 기준으로 어머니가 혼자 신청하실 경우 생계급여 기준은 약 76만 원, 의료급여는 약 96만 원입니다. 그런데 함께 살면서 2인 가구로 신청하면 생계급여 기준은 약 126만 원, 의료급여는 약 157만 원으로 높아지지만 두 분의 소득을 합산해야 하죠. 또한 기초연금과 생계급여의 관계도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현재는 기초연금을 받으면 그만큼 생계급여에서 차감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초연금이 34만 원이고 생계급여로 70만 원을 받는 어르신이 기초연금을 신청하면 생계급여는 36만 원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정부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생계급여 수급자에게 추가 기초연금을 지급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추가 기초연금의 비율은 현재 확정되지 않았지만 기초연금의 10%에서 50%까지 다양한 안이 검토되고 있어요. 실제 사례를 들어볼게요. 기초연금이 34만 원이고 추가 기초연금이 10%인 3만 4천 원이라고 가정해볼게요. 현재 생계급여로 70만 원을 받는 어르신이 기초연금을 신청하면 생계급여는 36만 원으로 줄어들지만 기초연금 34만 원과 추가 기초연금 3만 4천 원을 받게 됩니다. 총 73만 4천 원으로 기존보다 3만 4천 원이 증가하는 셈이죠. 지금까지 몇 년간 기초생활보장 수급노인들은 기초연금을 받으면 그만큼 생계급여에서 차감되어 실질적인 혜택이 없었습니다. 2024년 7월 기준으로 67만 5천여 명의 노인들이 이런 상황에 처해 있었고 월평균 삭감액은 32만 5천 원으로 기초연금 최고지급액인 33만 5천 원의 97%에 달했습니다. 사실상 줬다 뺏는 상황이었죠. 기초연금 신청 여부는 개인의 소득인정액과 의료비 지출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2025년 기준 1인 가구를 예로 들면 소득인정액이 0원에서 42만 원 사이라면 생계급여 기준 76만 원을 충족하므로 기초연금을 신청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소득인정액이 43만 원에서 61만 원 사이라면 생계급여는 받지 못하지만 의료급여와 주거급여를 받을 수 있으므로 역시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소득인정액이 62만 원 이상이라면 기초연금 신청 시 의료급여에서 탈락할 수 있어 신중히 결정해야 합니다. 특히 병원에 자주 다니시는 경우라면 의료급여가 더 중요할 수 있어요. 소득인정액이 81만 원 이상이면 기초연금 34만 원을 더했을 때 115만 원이 되어 주거급여 기준인 114만 8,166원을 초과해 모든 급여에서 탈락할 수 있으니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볼게요. 만약 어머니의 소득인정액이 30만 원이라면 1인 가구 생계급여 기준인 76만 원보다 낮으므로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생계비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은 76만 원에서 소득인정액 30만 원을 뺀 46만 원이 됩니다. 만약 자녀분이 33세이고 함께 살게 된다면 앞서 말씀드린 자립지원 완화 적용 부양의무자 규정이 적용되어 어머니는 여전히 1인 가구 수급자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녀분이 35세라면 함께 살 경우 2인 가구로 판정되어 합산소득이 기준을 초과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서 또 알아둘 것이 소득인정액 계산법인데요. 소득인정액이 어떻게 계산되는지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을 참고해보세요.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초생활수급자 신청 조건과 함께 살 때 달라지는 혜택, 그리고 기초연금과 생계급여의 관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은 핵심은 이것입니다. 첫째, 실업급여가 끝난 후 2개월 정도 지난 다음에 기초생활수급을 신청하세요. 둘째, 34세 이하 자녀와 함께 살아도 어르신만 1인 수급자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35세 이상 자녀와는 가능하면 따로 사는 것이 혜택을 더 받을 수 있어요. 넷째, 기초연금과 생계급여는 현재 줬다 뺏는 구조지만 정부에서 개선책을 마련 중입니다. 다섯째, 소득인정액에 따라 기초연금 신청이 유리할 수도 불리할 수도 있으니 자신의 상황을 꼼꼼히 따져보세요. 모든 복지제도는 개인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장 정확한 정보는 주민센터에 방문하여 상담받으시길 권장드려요. 여러분의 상황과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서로의 경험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 소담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